4시간 동안 운전하고 캐서린으로 다시 돌아왔다. 그리고 첫 끼. 맛있게 드세요. Bang bang. 우리가 열흘 전에 왔을 때 있던 애거든. 전에도 이랬거든. 전에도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있었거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여기가. Oh, fuck, there's another one.
Where another one?
Yeah.
Oh. 지금 아침부터 분주하게 점심을 만들고 있지. 우리는 오늘 하루 종일 운전할 거거든. 와, 반숙 지렸다. 아크! 참기름. 짜잔. 우리 이거 쓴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한 달도 안 됐지. 때가 꼬질꼬질하게 낀 거 봐. <laughs> 우리가 하도 사막 같은 데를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도 얘 덕에 우리가 산다 진짜. 방카방카로 돌아왔지롱. 아, 따가! Holy fuck! Holy fuck! 자, 여기는 방카방카 campsite고, 지난번에 여기 올라갈 때도 여기에서 지냈었단 말이야. 그때 여기 왔을 때 진짜 괴로웠거든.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laughs> 다윈을 겪고 여기로 오니까 여기가 너무 좋은 거야 지금. 여기도 분명히 시원한 날씨는 절대 아니야. 이 주인이 우리를 알아봤어. 저 위에 비해서 너무 시원하다 그랬더니 걔가 그래? 지금 어제랑 오늘 되게 더운데? 이러는 거야. <laughs> 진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는 거야.
하여간 정리하고 자러 가고 내일은 진짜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동하는 걸로. 대박 사건. 반딧불이 있어, 반딧불이. 반딧불이! 어떡해, 대박. 대박 사건. 너무 신기해. My hair goes crazy and all that. So you're checking yourself? 아이. 지금 1시 반 다 돼가고 우리가 7시 반에 출발을 했는데 화장실 간 거 빼고는 멈춘 적이 없어. <laughs> 밥 먹읍시다. 와, 이 파리가 한 마리가 아주 저돌적이네.
Very nice. Oh. It's like an oven.
That on me?
<laughs> Me. <laughs> On me as well. Focus on eating. Come.
결국 차로 가져왔어, 남은 거. 도저히 못 먹겠어서 얘는 빠르게 먹었고 나는 천천히 먹어가지고.
Whew. So hot, man.
진짜 미친다 미쳐. 이 온도랑 파리. 와, 장난 없네 이거 진짜. 아침 7시 반부터 지금 5시 반. 700km를 운전해서 지금 마운트 이사에 도착을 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작은 동네여가지고 울리스나 콜스 같은 게 6시에 닫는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달려가고 있고, 지금 진짜 차에만 너무 오랫동안 앉아있어가지고 다리가 굳어버릴 것 같아. 지금 시간으로 따지면은 점심 먹은 것까지 다 포함하면 10시간 있었지. 그래서 다행이다 여기 도착을 해서 진짜.
That's massive.
그리고 여기 내일 Easter여가지고 문 닫는다 했거든? 그래서 지금 매대가 다 텅텅 비었어. <gasps> Oh my God. 아무것도 안 남았어. 대박 사건.
그 마트에 남아있는 걸 싹 쓸어오느라고 조합이 좀 이상한데 베이글이 딱 하나 남은 빵이었고 콘 1불에 그리고 크림치즈 샀고 그리고 스테이크도 세일하는 거 하나 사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완전 <laughs> 웃기지도 않는 조합으로.
I can't wait to hear this testimony.
So good that there is no mosquito.
Mm. Wow. Wow.
달 미쳤어.
Mm.
Full moon today? So lucky. 이 며칠간 쾌변을 잘 못 봐가지고.
I just needed to poop, but I couldn't.
아,
Man, my fart smelled like yours.
여기가 우라늄 mining으로 유명한 곳이래. 그래서 그런지 계속 저기 굴뚝에서 계속 연기 나고. 그래서 여기 원래 mining 그 투어 같은 것도 할 수 있는데 지금 Easter여가지고 다 닫아서 아무것도 못 하고 여기가 엄청 시원한 것도 아니어서 그냥 최대한 빠르게 케언즈 쪽으로 붙어가자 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오늘도 한 500km 정도 이동을 하려고. 완전 찰랑찰랑하게 채웠다. 왜냐면은 여기 이후로 엄청 비싸질 거거든. 지금 여기가 1달러 92거든. 근데 이제 여기 지나고 나면은 2불 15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192.
찰랑찰랑 하고 있어도 잠그면은 별로 안 넘친다. 여기 호주 운전하면서 이런 오아시스 현상 계속 보긴 했는데 이렇게 심한 건 처음 봐. 진짜 나무 누가 이렇게 색칠해 놓은 것 같아. 점 찍어 놓은 것 같아. Julia Creek RV Park. No, what we are looking for is the museum. Where are you? What is that picture? Look, don't be naughty. Do 40. Ah, <laughs> don't be naughty. Yeah. Do I just park here? I guess. Duncan McIntyre Bicentennial Museum.
여기가 열차 칸이었대. 난 이게 열차 그 정류장인 줄 알았는데 이게 열차 한 칸이래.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서 기차를 타고 갔다는 거야. 되게 귀엽다. 아, 그래서 that's why there are things that you can put your luggage.
I guess.
그래서 wow, look at this. That's what I was talking about. <gasps> 너무 신기해. 저기 애기, look at the baby. You see that? So creepy. 이게 뭐야? 너무 신기해. 테이블에 이렇게 뭐라고 써있는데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네. 오, 대박. 대박 신기해. 쇠사슬로 애를 묶어가지고 결박을 하고 이제 한 거겠지? 오, 신기해. 근데 여기 줄리어스 크릭 여기 약간 하우스 오브 왁스가 생각나는 곳이야. 되게 정갈하고 엄청 깨끗하고 관리가 엄청 잘 된 동네거든? 근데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아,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오늘이 Easter 일요일이구나 오늘. 아보카도 요즘에 싸서 너무 좋아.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건지 뭔지 하여간 올해 아보카도가 어딜 가든 1.5불을 넘기지가 않더라고. 아, 이뻐! 홀리오는 후추를 되게 안 좋아한대? 난 후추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올려서 먹기. 보이나? So good! Coffee ready. 쓰레기통. <laughs> 여기는 휴겐단. 아, 코멧! 코멧이 그냥 이름이 아니라 이 풍차의 종류였구나. 하여간 여기는 휴겐단이라는 곳이고 여기에도 공룡이 있네요. <laughs> 심지어 얘는 이상하게 생겼어. 이게 사테 치킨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뭐 야채랑 치킨 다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따로 추가를 해야 되는 거래. 이게 다야. 아무것도 없는 그냥 소스, 땅콩, 면. 이거 진짜 1.5인분도 안 돼 보이는데 이게 2인분이라고 지금. 원래 8불이었나? 근데 우리가 3. 얼마에 샀단 말이야? 근데도 화가 나. 지금 면 양이 너무 적어서. 장난하나 이것들이. 하여간 아, 그래도 이쁘네 여기. 이뻐서 좋다. 그리고 여기 앞에 아무도 없어서 좋고 주방 너무 멀지 않아서 좋고 여기는 또 색깔이 이쁘고요.
이게 살짝 쌀쌀할 것 같으면서도 따뜻한 딱 그런 기온이야. 너무 좋다. 이런 거 진짜 한 2주 만에 느껴보는 것 같아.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마지막으로 우리가 밖에서 이렇게 chilling을 했던 게 앨리스 스프링스에서, 그럼 딱 진짜 2주 만에 처음으로 밖에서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거야. 이렇게 노을도 보고 말이야. 와, 예쁘다. 내가 방금 샤워를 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바깥에서 이렇게 chilling하는 게 뭐가 이렇게 중요하나, 뭐 별것도 아닌 것 같다, 호들갑 떤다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로드트립을 떠나는 이유 자체가 바깥 생활을 하기 위해서인데 지난 2주 동안 진짜 바깥에서 그냥 편히 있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진짜로. 덥거나 벌레를 피하거나 항상 시달렸던 것 같아. 적정 온도에서 이렇게 가만히 서 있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거야. 이거를 모르고 살았어. 이 느낌이 너무 감사하고 막 설렐 정도야, 진짜. <laughs> 날씨가 이렇게 사람 미치게 한다니까, 진짜. 지금 이걸 5분째 켜놨는데 데펴질 기미가 전혀 안 보여. Not too bad. 나는 캠핑하면서 요리가 더 느는 것 같아. 집이 있으면은 레시피대로 그냥 만들어낼 텐데, 근데 우리가 마트에서 떨이하는 거를 아무거나 막 사다 가지고 열악한 환경에서 어떻게 해서 먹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근데 내가 평소에 집에 있었으면은 이런 거를 해먹을 생각을 안 했을 거야. 왜냐면은 굳이 그런 거에서 되게 많이 많이 배우고 만족스러워. 오늘 저녁 좀 덜 먹는다 싶었다.